옮겨달라고 요구한 임현택 의협회장 당선인. 당선 이후 꼬박꼬박 참석하던 의협 비대위 브리핑에 모습을 드러내지 않았습니다. 내부 갈등이 수면 위로 드러난 건데 김택우 비대위원장도 이런 상황을 감추지 않았습니다. 비대위는 특정인의 의지로 운영되는 조직이 아니라고 임현택 당선인을 직격하면서 4월 말까지 임기를 지키겠다고 선언했습니다.
의료계 분열을 노리는 다양한 활동은 곳곳에서 감지되고 있어 매우 염려할 만한 사안입니다.
의료계의 한 목소리를 내겠다며 당초 12일로 예정하고 있던 합동 기자회견도 무기한 연기했습니다.
일부만 모여서 발표하는 건 크게 의미가 없겠다 이런 생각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가능하면 모두 모여서 할 수 있는 그런 자리를 저희가 준비하려고 합니다.
임현택 당선인은 의협 비대위가 자신을 배제한 채 움직이는 게 문제의 핵심이라고 반발했습니다.
용산과의 대화 그리고 보건복지부.